안녕하세요. 굿모닝월드를 가장 애정하는 아나운서 송혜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온 이유는 요즘 면역력이 좋지 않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만 알고 있기에는 아쉬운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간혹 면역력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면역 기능은 우리 몸에 유해한 외부 물질이나 비정상적으로 변형된 세포들을 인식하고 그것들을 제거하는 기능을 합니다. 또한 체내 면역 능력은 생리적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으로 건강 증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성별, 장내 미생물, 비만, 병원균, 호르몬, 나이, 음주 등 많은 요인으로 인해서 면역력이 저하되면 다양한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면역력, 이제 확실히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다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저만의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굿모닝월드의 실큐원인데요. 먼저 디자인은 밝은 느낌의 실큐원을 상징하는 색상을 조합해 디자인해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굿모닝 실큐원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왜 굳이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하는지 말씀드릴게요. 굿모닝 실큐원은 천연의 무공해 뽕잎만을 먹고 자란 자연 그대로의 누에고치에서 나온 단백질을 사용해 제품을 생산했는데요. 누에고치에서 추출할 수 있는 단백질은 섭취 시에 소화가 불가능해서 별도의 가공 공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월드웨이는 여러분들이 섭취할 수 있게 독자적인 가수분해 공정을 개발하여 면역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실크 단백질 산 가수분해물인 실큐원이 탄생했습니다. 정말 노력이 대단하죠. 또한 새로운 식품 원료에 대하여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요구하는 식품 안전에 대한 모든 요건을 갖추었는지를 검토해서 문제가 전혀 없다는 판정을 받아 신규 식품 원료 엔디아이에 등재가 됐습니다. 엔디아이에 아무 제품이나 등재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외에서 실크 펩타이드 엔디아이에 등재가 된 것은 월드웨이의 제품이 유일하고요. 이를 차별화하고 보호하기 위해 실큐원이라는 상표명을 등록했습니다. 또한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기능성 원료 실크 단백질 산가수분해물 팔 주 인체 적용 시험을 실행한 결과 보시는 바와 같이 엔케이세포 활성, 면역 관련 지표인 아이엘 십이 발현이 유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실큐원이 얼마나 안전하고 면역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알아봤는데요. 이제 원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꼼꼼하게 엄선된 원료들을 사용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누에고치에서 추출한 단백질과 더불어 자일리톨, 혼합 유산균, 비타민 비 식스, 프락토올리고당, 비타민 씨, 그리고 표고버섯 추출물에서 건강에 더욱 도움을 줄 수 있는 뽕나무잎 추출 분말을 골고루 넣었습니다. 새롭게 들어간 원료인 뽕나무잎 추출 분말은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특정 효소를 분해하여 혈당 수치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콜레스테롤 조절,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씨와 플라보노이드를 포함한 다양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섭취 방법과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을지 말씀드릴게요. 제품은 쉽게 뜯을 수 있게 마감 처리를 했고요. 일일 삼 회 그대로 드시거나 물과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은 유해 환경에서 작업하시는 분, 과로, 학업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 건강한 삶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차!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저 송혜민은 물러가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확인해야 하는 건데요. 저희 제품은 식약처로부터 면역기능 증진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를 사용한 건강기능식품이기에 일반 제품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제조 허가, 기능성 인정, 기능성 원료 인체 적용시험 수행, 안전성 검사, 영양, 기능정보, 광고심의 등 여러 절차를 거쳐 인증받은 제품이기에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내 몸을 돌보는 습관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건강한 삶, 굿모닝 실큐원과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